안녕하세요, 로또 서비입니다. 이번 회차는 꼭 당첨이 될 수 있는 운이 따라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천백사십팔 회차 조합 이십이 주차입니다. 당첨 기원 이번 회차 조합입니다. 첫 번째 섭이 조합은 일부터 사십오 숫자 중에 제외수를 빼고 나머지 숫자는 중복되지 않게 조합을 해보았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제외수가 출하지 않으면 확률은 어마무시합니다. 지난번 회차에서는 제외수 영출이었네요. 기대해 볼만 했는데 조합 실패로 아쉬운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에스이오피 한 장에 사에서 육 점 오 출도 가능합니다. 제외수가 출하지 않고 조합만 잘 된다면 무조건 당첨입니다. 섭이 조합은 제외수를 빼고 고정수 반 프로그램 반 조합을 해보았습니다. 저의 고정수와 프로그램 조합이 과연 어떻게 될지 기대해주세요. 뭐 아니면 도입니다. 천백사십팔 회차 제외수는 칠, 십일, 이십사, 이십육, 이십칠, 삼십칠, 십일, 삼십이고 고정수는 일, 이, 육, 팔, 십, 십이, 십삼, 십오, 이십, 이십삼, 이십오, 이십팔, 삼십일, 삼십삼, 삼십육, 삼십팔, 사십, 사십사입니다. 제외수는 저만의 기준으로 전회차 당첨 번호, 로또 추첨일 날짜만 제외시키고 조합합니다. 저번 회차에서는 제외수 일 출 고정수 이 출하였고 아쉽게도 조합 실패로 기록하였습니다. 이번 회차는 꼭 당첨될 수 있도록 운이 따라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천백사십팔 회 로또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 조합과 몰빵 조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일 등으로 졸업하는 그날까지 꾸준히 화이팅. 감사합니다. LOTTOSEOP.